안녕하세요. 섬마을 음악쌤입니다. 오늘은 음의 높이와 관련된 초등학교 검정고시 기출문제 유형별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링크 해놓은 구글 클래스룸에 가가지고 피디에프를 다운받아서 미리 풀어보세요. 그리고 정답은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 해당하는 계이름은 이렇게 덧줄 하나 긋고 거기에 걸쳐 있는 음정은 뭐죠? 도다. 또 다음에 똑같은 문제 또 나왔네요. 도예요. 다음에 음표 기역에 알맞은 계이름은 계이름인데 고맙게도 얘는 귀여운 다장조예요. 다장조에서 얘는 그냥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죠? 솔입니다. 두 번째 줄에 걸려있는 얘는 솔이에요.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음은 뭔가요? 딱 보기에도 제일 낮아 보이죠? 미입니다. 다음 중 가장 높은 음은 자, 제일 높이 걸려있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. 사 번. 다음 중 기역에 해당하는 계이름은 얘 뭐죠? 첫 번째 줄에 걸려있네요. 얘는 미입니다. 다음 중 가장 낮은 음은 딱 봐도 제일 낮은 거 고르면 됩니다. 일 번. 가장 높은 거 딱 봐서 제일 높은 거 고르시면 돼요. 사 번. 다음 중 기역에 해당하는 계이름은 고맙게도 얘는 귀여운 다장조야. 그냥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. 뭐예요? 도겠죠. 순서대로 보시면 되겠죠. 도입니다. 다음 중 음과 계이름의 연결이 알맞지 않은 것은 도, 라, 미, 파. 아, 이거 아니라고 해야 되나? 그쵸. 라는 우리나라 말로 레가 맞기는 맞습니다만 여기 흐름을 보니까 도, 레, 미, 파 이태리어로 읽어주셔야 맞을 것 같죠. 답은 이 번입니다. 다음 악보에서 가장 높은 음은 딱 봐서 제일 높이 걸려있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. 뭔가요? 삼 번. 자, 여기까지는요. 이렇게 악보 딱 주고 이 음이 뭐니? 그냥 아주 단순하게 물어보는 거였는데요. 이제 다음 유형에서는요. 이 악보에서 이 음은 피아노 건반으로 뭐니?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. 볼게요. 올바른 건반의 위치는 도레미예요. 도부터 시작해서 도레, 미, 파, 솔, 라, 시 이렇게 쭉쭉쭉 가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뭘까요? 디귿, 미 쳐주시면 되고요. 얘는 파입니다. 파는요, 도레, 미, 파 얘를 쳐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다음 건반에 기역에 해당하는 음은 이 문제 같은 경우 굉장히 친절합니다. 가온다라고 써줬어요. 피아노 저는 몰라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친절하게도 써준 것 같아요. 여기가 도란다. 그럼 여기는 뭐예요? 레란다. 레입니다.
다음 악보의 음을 연주할 때 건반의 올바른 위치는 여기도 가온다가 써있네요. 여기가 도입니다. 얘는 뭔가요? 도입니다. 바로 도를 쳐주시면 되겠어요. 다음 건반의 기역에 해당하는 음은 도, 레, 미, 미를 악보로 표기할 수 있겠죠? 도, 솔, 시, 얘가 미입니다. 다음에 그림은 학생이 멜로디언을 연주하는 장면이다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시를 악보로 표기하면 뭘까요? 사 번. 또 같은 문제 유형이죠. 얘는 뭐예요? 도, 레, 미, 파, 솔, 솔입니다. 솔을 피아노 건반으로 치면 도, 레, 미, 파, 솔. 네, 니은이에요. 악보의 음을 연주할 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는 레예요. 친절하게 도 표시되어 있네요. 도, 레, 아, 니은이구나. 너무 쉽지 않나요? 다음 악보의 음을 연주할 때 건반의 올바른 위치 또 나왔어요. 도레미파솔 라입니다. 라를 치면 얘가 돼요. 다음 악보의 음을 멜로디언으로 연주하자. 얘는 덧줄이 하나 있으니까 얘는 도예요. 가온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얘가 도입니다. 라고 표시한 거예요. 기역. 오늘은 우리 음의 높이만 다루고 있으니까 십일 번은 다음에 셈여림 공부할 때 할 거고요. 위 곡의 기역에 해당하는 건반 레, 도입니다. 도는 어디를 쳐야 되니? 일 번. 다음 악보의 기역에 해당하는 피아노 건반, 얘는 라예요. 라를 피아노 건반으로 치면 사 번. 자, 여기까지 피아노 건반과 관련된 음의 높이 문제 찾아봤습니다. 이제 리코더로 음의 높이를 물어봅니다. 다음 리코더가 연주하는 음은 모두 다 닫았네. 모두 다 닫으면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? 도라고 했어요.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다 닫은 건 도라고 했어. 그리고 끝에서부터 하나씩 뗄수록 뭐라 그랬죠? 음정이 높아진다 그랬어요. 다 막았을 때 도, 하나 뗐을 때 레, 미, 파, 솔. 얘는 솔이 되는 거예요. 어려워요? 이거는 여러분들이 리코더로 직접 한번 연주를 해보시면 확 와닿을 거예요. 그렇게 어려운 악기가 아니기 때문에. 소프라노 리코더로 연주하는 음 다 막은 것이 뭐라 그랬죠? 도인데 하나 뗐어요. 그래서 얘는 레입니다. 또 얘도 하나 뗐으니까 레예요. 낮은 레. 그 다음에 얘 다 막았어요. 다 막았을 때 뭐라고 했죠? 도. 그 다음 문제. 다 막았을 때 도다. 하나씩 띄면 음이 올라간다. 레, 미, 파, 솔. 아, 솔이구나. 자, 또 다 막았을 때 도다. 하나씩 띄면 음이 올라간다. 레, 미. 아, 미는 얘야.
다음 소프라노 리코더 연주하는 음, 얘도 뭐예요? 하나 띄었어요? 레야. 다음 중 기역을 소프라노 리코더로 연주했다. 기역은 도, 레, 미, 미 음정을 찾아봐라 라는 거네요. 얘는 다 막았으니까 도고요. 얘는 레, 미, 아, 미구나. 찾았죠? 이 번. 다음에 해당하는 음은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겠습니다. 시. 사 번. 연주하는 음은 다 막았어요. 도. 그 다음에 레를 물어봅니다. 레. 도. 하나 띈 거 레. 일 번. 다음에 얘도 볼게요. 도, 레, 미, 파, 솔. 아, 솔 찾으셨지요? 어, 이거는 우리 헷갈리라고 한 건지 아니면은, 어, 우리 보기 좋으라고 우리 입장에서 리코더를 뒤집어서 그려주셨는데 어찌됐든 리코더를 똑바로 그렸든 반대로 그렸든 어쨌든 구멍이 다 뭐예요? 막혀 있어요. 다 막혀 있으면 뭐다? 도다. 그림과 같이 소프라노 리코더를 연주할 때 똑같은 거예요. 도, 레, 미, 파, 솔. 아, 답은 솔. 그림과 같이 소프라노 <laughs> 또 나왔어. 도, 레, 미, 미입니다. 다음 다 막은 거 찾으면 되겠죠. 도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. 도는 일 번. 그리고 기역, 기역은 걔 이름이 미입니다. 미를 물어보고 있는데 사 번 아닐 거고 삼 번 아닐 거고 이 번도 아니고요. 도, 레, 미, 일 번입니다. 자, 여기까지, 어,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세 가지 문제 유형 있죠. 첫 번째, 그냥 악보 주고 단순하게 물어보는 거. 그리고 피아노 주고 이 건반이 뭐니? 그리고 리코더 주고 이 음정이 뭐니? 물어봤어요. 어, 이거는 지난 강의 때 소개하지는 않았지만 푸는 요령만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고, 어, 초등학교에서 나오는 문제 유형입니다. 왜냐하면 교육과정에 가락선을 뭐 그린다, 뭐 가락선 악보로 표현한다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가락선 악보가 뭔지 알려드릴게요. 가락선은요, 어, 우리 멜로디를 이렇게 선으로 표현한 거예요. 우리, 어, 코코맛 초등학생 친구들은 이 악보로 표현하는 거, 기호와 상징으로 표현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뭐 몸으로 표현하는 거, 신체로 표현하는 거, 아니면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자, 한번 볼게요. 가락선으로 가장 알맞게 표현한 거, 이 시라솔파미레 도를, 어, 선으로 표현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시라솔파미레 도 음정이 내려가면 내려가고 올라가면 올라가고 이렇게 따라 그리면 돼요. 정답은 이 번이에요.
다음 가락선의 흐름을 선으로 나타내봐라. 얘도 레미파솔라시도 사 번입니다. 너무 쉽죠? 다음에 기역을 가락선으로 표현해라. 기역은 어떻게 해요? 파솔라도레도 파솔라도레 다 올라갑니다. 그쵸? 일 번. 다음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보이시죠? 이대로 고르시면 돼요. 다음도 이렇게 내려가는 악보, 이런 가락을 표현한 악보는 무엇일까요? 도레미파솔라 미파솔파미레 솔파미파솔라 라솔파미레 도가 아닐까요? 그쵸? 이 번입니다. 기역을 바르게 표현해라. 도라솔파솔라. 네, 이겁니다. 도라솔파솔라 이렇게 되겠죠. 사 번. 다음에 산산산 산에서 산에서 사 번. 그림을 한번 가락선이 나왔을 땐 그려주시면 돼요. 도미솔 미 파라도라 파라도라 삼 번. 시라솔 파미레 도 쭉쭉 내려오고 있어요. 이 번. 기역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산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시원한 바람 이 번입니다. 기역에 해당하는 가락선 레도 시라 솔 파미레 레도 시라 솔 파미레 쭉쭉쭉 내려오고 있어요. 가락선 도레미파솔라시도 솔 도에서 도레미파솔라시 이 번이겠죠. 그 다음에 또 오르락 내리락 나왔네요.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. 다음 악보에서 기역에 해당하는 거 도미솔미 도미솔솔솔 도미솔미 도미솔미. 어때요? 너무 쉽지 않나요? 그냥 이 가락선을 물어볼 때는요, 이 가락의 모양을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따라서 그림을 그려보시면 바로 그것이 정답입니다. 어때요? 할만하시죠? 다음 시간에는요, 조성 파악과 관련된 유형 이론을 어, 먼저 뽀개고 그 다음에 또 조성 파악과 관련된 기출 유형들을 풀어드릴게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